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주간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은혜의 날개 아래 보호해 주셨지만 저희는 여전히 연약함과 허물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섭니다. 여름의 무더위와 휴가의 달콤함 속에서 기도와 말씀 묵상에 소홀했고 이웃사랑과 교회 봉사에도 게을렀음을 고백합니다. 영적 나태함을 용서하시고 다시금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한여름에도 잎이 마르지 않는 푸른 나무처럼 이 무더위 속에서도 우리의 영혼이 감사와 결단으로 무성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무거운 짐으로 신음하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능력의 손으로 붙드시며 회복과 소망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선포되는 말씀이 살아 역사하여 성도들의 심령의 변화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